자, 제대로 앉아 있어보세요. 이제 다 끝났는데, 그 영산대학교에서 여기 지금 평생교육대학은 이 만학도들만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인 것 같아서 아까 설명을 조금 놓쳤다고 그 부분만 잠깐 소개를 하겠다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인생 100세 시대 배움은 늙은 주름을 곱고 아름다운 멋진 얼굴로 바꾸어준다는 게 너무너무 실감납니다. 여러분들 열정에 불타는 학업의 그 멋진 모습이 이 전등을 다 끄더라도 환하게 비칠 정도로 정말 환하고 밝은 미소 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카메라에 플래시를 안 터뜨려도 멋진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 사진 촬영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산대학교 산학경합교류협력 원장 겸 대외협력위원장을 맡고 있는 배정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조금 늦게 와서 오늘 사실은 영산대학교에서 우리 대한민국 최초로 평생교육대학이라는 것을 만들 수 있게 한 원동력인 기조를 제공한 학교입니다. 아시는 분은 다들 매스컴을 통해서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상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평생교육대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앞서 설명하신 분들 제가 늦게 와서 다는 못 들었는데 제가 한 세 번째부터 들었는데 그 차이점이 뭐냐. 거기에 가면 일반 학생들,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하고 같이 하는 혼합반인데 여기에는 입학 자격이 25세 이상 성인이 아니면 입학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입학을 하려고 하면 일단 어른이어야 되고, 여기에서 이제 어른인 사람들만 대상으로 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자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나눠준 앞부분에 나눠줬던 모양인데 요거 한번 펴보세요. 영산대학교 저 리플렛 볼펜하고 아마 입장할 때 나눠주셨다고 하셨는데 한번 펴보세요. 일단 이왕 왔으니까 하나라도 보고 가시도록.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세 번째 대학부터 지금까지 들어본 거 차이점이 뭐냐. 첫 번째, 여러 개가 있는데 성인 및 직장인 면학 특별장학금, 장학금 어느 대학 없이 다 제공해줍니다. 최소 30%에서 50% 안 제공해주는 대학 없으니까 장학금은 다 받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국가장학금, 그건 국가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학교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니까 장학금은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벌써 펴셨습니까? 들어보세요. 두 번째, 여기에는 입학하는 분들이 성인이 아니면 입학을 할 수 없고 성인에게 맞는 맞춤형 교육입니다. 일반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하고 짬뽕에서 콤비네이션에서 섞어가지고 해서 교육이 되게 어렵겠죠. 성인 학습자 어른들이 입학하도록만 국가에서 자격증을 준 거예요. 평생 학습해서 대학 졸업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입학과 동시에 여러분들 여기 다들 25세 다 이하 되시는 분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모든 앞서 대학은 25세 아니라 19세 고등학교 졸업 자격만 있으면 다 입학할 수 있습니다. 검정고시 합격자 입학할 수 있는데 우리는 나이가 성인이 아니면 입학 자격이 국가에서 부여를 안 합니다. 그래서 성인이기 때문에 이미 어느 정도의 대학 1, 2학년이 한 과정을 대학교는 안 돼갔지만은 이미 그 수준 이상 사회경험, 가정생활을 통해서 다 가지고 있다라고 국가에서 인정을 해준 거예요. 여기에 평생학습대학에 입학하는 사람은 나이가 다 어른들이기 때문에 그간 대학 1, 2, 3, 4학년 정도 한 것 이상 여러분 다 실력 있으시잖아요. 지금 여러분 대학은 박사보다도 지금 각 분야에 저보다도 훨씬 더 잘할 겁니다. 그래서 입학과 동시에 그간의 인생 경험을 인정해서 다 해줄 수는 없겠죠. 한 1년 정도 빨리 졸업할 수 있도록 16학점을 선물로 주는 거예요. 입학과 동시에 모든 입학생들한테 16학점을 선물로 주니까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3년 만에 졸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이게 1년 여러분이 빨리 졸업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니까 장학금은 다 준다니까 똑같습니다. 혜택은. 1년 한 학기 모든 대학 최소한도 300, 400만 원 하는데 1년 빨리 졸업하니까 600만 원 절약되죠. 그 다음에 학위 빨리 따게 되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연말 정산할 때 다 소득 혜택 주고 하니까 좋아요. 그래서 어른들에 대한 대우를 입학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인정을 해준다는 거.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앞서 이야기한 7개 대학과의 차이점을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좋은 게 있는데, 편리한 주말 출석 수업 및 사이버 수업인데, 여기 가면 일반 학생들이니까 제가 들어보니까 목요일 야간, 금요일 야간, 토요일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가정생활, 사회생활, 직장생활 지장 없이 대학 졸업을 할 수 있도록 해라. 이걸 제도적으로 영산대학교에 그간에 1,500명의 공무원들과 사회복지사 관련 분야의 이 공직자들 졸업시킨 공적을 인정해서 여기에 입학하는 사람들은 다 직장생활, 가정생활이 바쁜 사람이니까 토요일 하루 수업하고 그 다음에 좀 부족한 거는 사이버 수업을 해가지고 졸업할 수 있도록 해주라. 그게 세 번째고, 그 다음에 좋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하면 교양과목, 기초과목, 이게 면제가 됩니다. 교양과목, 기초과목 의무 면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교양이 다 있으신 분들이니까 일반 대학에 가면은 교양과목 몇 학점, 기초과목 몇 학점 이런 걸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에 입학하는 분은 교양과목을 몇 학점 들어야 된다, 기초과목 몇 학점 들어야 된다 이런 게 없이 이게 나머지 다 이제 전공 자격증 과목으로 인도해 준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나머지 교육과정하고도 다 성인 학습자에게 맞춰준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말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산대학교. 자, 모든 대학 똑같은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영산대학교에서 그 부분만 조금 하겠다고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그렇게 허락을 한 것뿐입니다. 특별하게 차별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